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3분 꿀팁의 이재학 프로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 만나 뵙네요. 저희가 촬영팀하고 좀 스케줄이 안 맞아서 3호컵이 끝나고 드디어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하고 뵙는데요. 오늘도 꿀팁 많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여러분들하고 좋은 정보 교류해 보겠습니다. 감독이 큐 사인 주면 오늘 주제부터 오픈해 드릴게요. 네, 오늘 말씀드릴 거는요, 어깨를 오픈했을 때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깨를 오픈하게 되면은, 오픈하게 되면이 아니고 어깨를 오픈하는, 저희가 이제 강습을 하다가 어깨를 오픈시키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좀 몸이 이렇게 뻣뻣하셔서 스윙 이만큼밖에 안 올라가시는 우리 형님들 있잖아요. 네, 아니면은 좀 선천적으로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살짝 돌아가시는 분들, 좀 어깨 가리키다 보면 어깨가 좀 특이하신 분들이 있어요. 어린 선수들을 가리키면 이렇게 좀 유연한 몸에 가리켜서 어떤 동작을 입힐 수 있지만, 성인들 강습을 하다 보면 이렇게 동작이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가리킬 때는 저희가 어깨가 뻣뻣하면 어깨를 이렇게 열어요. 열어서 볼링을 가리키는데, 열은 어깨가 왔을 때 어깨가 잘 돌아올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꿀팁은 아주 간단한데요. 어깨가 이렇게 열리잖아요. 백스윙 이런 식으로 들리면은 이 왼팔을 오른팔과 약간 벌써? 네, 오른팔과 약간 대칭되는 지점으로 놓고요. 네, 왼팔을 오른팔과 대칭되는 지점으로 놓고, 이게 중요한 건데 왼손의 방향을 바깥으로 집어주시면 스윙하게 되면 어깨가 이렇게 딱 잡히면서 이쪽 팔이 이 정도까지 와지거든요. 그리고 여기 온 다음에는 이 팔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이 동작 따라해 보시면 여기 이렇게 딱 잡히는 느낌 들 거예요. 그래서 이 팔이 이렇게 넘어가지지가 않아요. 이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어깨를 오픈하면은 돌아와서 어깨가 나가지잖아요. 이것 때문에 항상 문제가 생기는데, 왼팔을 이렇게 접어두면은요, 오른팔이 앞으로 갈 때 얘가 이렇게 제껴지는 효과도 있고요. 여기까지 오게 되면 여기가 딱 잡히는 느낌이 들어서, 이거 해보시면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이렇게 딱 잡히는 느낌이 들어 이 정도 이상에서 어깨가 돌아가지 않아요. 왼쪽 어깨가 돌아가지 않으면 오른쪽 어깨도, 왼쪽 어깨가 돌아가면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가 돌아가겠지만, 왼쪽 어깨가 딱 잡혀 있으면 오른쪽 어깨도 돌아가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깨를 오픈시키실 때는 왼팔을 항상 바깥쪽으로 힘 빼고 대칭되게 잡아주시면 탁 잡혀서 스윙이 된다는 점. 저도 한 2년 전부터 이렇게 약간 좀 비슷하게 요거하고 똑같이 치진 않는데, 이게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자세 제가 알려드렸다 이게 교본은 아니거든요. 저는 팁을 드리는 사람이고 맞는 분 안 맞는 분 있으실 텐데, 요거를 응용해서 본인의 자세에 맞게 좀 하시면은 어깨 열면은 스피드가 좀 빨라지는 효과도 있고요. 좋은 점이 또 있는, 장점이 있는 동작이니까 많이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녹화해서 어우 엄청 떨렸어요. 심장 뛰는 거. 안녕. 안녕, 안녕.